차렷 경례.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태권도협회에서 실전 태권도 호신술 교육을 맡은 오정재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실전 상황에서 상대방이 얼굴 공격 시 방어와 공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하기 동작입니다. 기존의 태권도 겨루기에서 피하기는 전진, 후진, 왼쪽, 오른쪽 중심 이동을 통해서 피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 규칙이나 어, 평상시 어, 훈련이나 연습이 부족하다 보니까 실전 공격 시 얼굴 공격에 대한 대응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상체 움직임을 통한 피하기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 교본에 의하면 피하기는 총 여섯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숙여, 오른숙여 여섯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구분 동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루기 자세에서 오른 자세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허리와 어깨를 틀어서 피하게 되면 틀어 피하기, 왼쪽으로 틀어서 피하게, 피하면 몸이 비틀어지겠죠? 그럼 비틀어 피하기, 자세를 낮춰서 숙여서 피하면 숙여 피하기, 상체를 젖혀서 피하면 젖혀 피하기, 무게중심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피하게 되면 왼숙여 피하기, 반대로 오른쪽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피하게 되면 왼숙여 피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분 동작으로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겨루기 준비!
네!
제자리에서 천천히 틀어! 네, 구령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틀어!
틀어!
비틀어!
비틀어!
숙여!
숙여!
젖혀!
젖혀!
왼숙여!
왼숙여!
오른숙여!
오른숙여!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어!
틀어!
비틀어!
비틀어!
숙여!
숙여!
젖혀!
젖혀!
왼숙여!
왼숙여!
오른숙여!
오른숙여!
바로! 네, 이번에는 중심 이동을 통한 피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 이동, 뒷기를 통해서 피하기를 하게 되면 동작을 더 빠르고 간결하게 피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유리한 상황, 유리한 포지션에서 피하기를 방어와 공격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뒷기를 이용한 피하기를 구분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루기 준비!
네!
오른쪽부터 틀어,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제자리, 오른 숙여, 제자리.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바로 차렷 경례. 네, 이번에는 대면 상황에서 이 인 일 조로 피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하!
네, 이 인 일 조 상황에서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제자리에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틀어, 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네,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작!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바로 차렷 경례. 네, 이번에는 뒷길을 이용한 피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해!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다시 한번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틀어, 비틀어, 숙여, 젖혀, 왼 숙여, 오른 숙여.
바로 차렷 경례. 다음은 피하기 후 반격 동작입니다. 먼저 연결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틀어 피하고 반격. 비틀어 피하기 후 반격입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비틀어 피하기 반격. 시작! 다음은 비틀어 피하기 후 반격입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시작! 숙여 피하기 후 반격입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숙여 피하고 반격.
다음은 젖혀 피하기 후 반격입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젖혀 피하고 반격. 시작! 다음은 왼수, 다음은, 다음은 왼수격 후 피하기 동작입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왼수격 피하기. 다음은 오른수격 후 피하기 동작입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오른수격 피하기. 네, 이번에는 피하기 후 반격 중에서 틀어 피하기 반격을 구분 동작으로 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상대가 앞주먹으로 얼굴 공격 시 틀어 피하고 지르고 돌려차고 뒤차기로 마무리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때 상대가 얼굴 주먹으로 얼굴 공격 시 틀어 피하기, 뒷기를 통한 틀어 피하기 시 뒷기는 최소한으로 어깨는 힘을 빼고 간결하고, 간결하고 빠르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체중을 실어서 지르기를 빠르게 연결해주는 것이 중요하며 돌려차고 아래 중심을 차고 뒤차기로 마무리하는 동작을 빠르고 상체, 하체 유기적으로 연결을 자연스럽고 빠르게 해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분 동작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틀어, 지르고, 돌려차고, 뒤차기. 네. 연결 동작. 지르기, 틀어, 지르고, 돌려차고, 히야! 네, 이번에는 피하기 후 공격 외에도 막기 후 반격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상대가 앞주먹 공격 시 막고 지르고 막고 치고 뒤차고 바로. 자, 이처럼 피하기 외에도 막기를 통한 반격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반대손으로 공격을 하더라도 반대쪽도 똑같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는 앞주먹 공격 시 막고 올려지르기, 또는 뒷주먹 공격 시 막고 눌러 꺾기, 치기, 걸어 꺾기, 손가락 비틀어 꺾기, 지르기 등 다양한 동작, 막고 피하고 방어 후 지르기, 치기, 차기, 꺾기, 조르기, 넘기기 등 다양한 동작을 이용해서 반격 동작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차렷, 경례, 앞에